김건희 특검의 신뢰를 더 떨어뜨릴 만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수사했던 한문혁 검사.
네.
우리가 요 검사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아.
이 한문혁 검사가 2021년 여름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범 이종호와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그 사진이 이번에 공개가 됐어요.
어. 네.
네.
근데 이 시기가 참 아주 심각한 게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강력수사 2부에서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이제 검토하고 있는 시기였는데 술자리에서 이종호하고 한문혁 검사가 만난 거야.
음.
그 사진을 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요렇게.
예, 여기 보면 이제 한문혁 검사 사진이 있고요.
네.
이종호 있죠.
네.
그리고 옆에 있는 분들이 이제 남자 한 명은 이제 의사 친구라고 합니다.
음.
한문혁 검사의 친구.
예, 의사입니다.
네.
네.
그리고 뭐 정치권 관계자도 있다고 그러고요.
네.
그리고 연예인 준비생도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이게 이제 매우 부적절해 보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대검은 이제 감찰에 착수를 했고요. 특검 파견을 해제하고 수원고검 직무대리로 한문혁 검사를 발령을 냈다고 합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자, 이것 때문에 이 특검 문제가 심각하다, 신뢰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을 뭐 할 수밖에 없죠.
어. 네네. 검사들 못 믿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예.
근데 이런 와중에 검사 출신 우리 정의규현, 김규현 변호사가 내 얘기도 한번 좀 들어봐 줄 수 없겠느냐라고 매불쇼에 노크를 했습니다.
어, 어.
네.
우리 김규현 변호사님.
예. 우선적으로 일단 한문혁 검사 직무 배제는 됐습니다. 감찰 들어간다고 하니까 거기서 뭐 이제 여러 가지로 뭐가 앞으로 나오겠죠.
네.
근데 뭐 요거는 여기까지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궁금했던 거는 바로 이거예요. 이거 누가 제보를 했지? 그 제보자를 알아봤더니 제보자가 바로 이종호 씨의 측근인 이관형이라는 사람이 이 사진을 제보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걸 듣고 나니까 너무 이상한 겁니다. 왜냐?
아.
이관형 씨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제가 있었던 그 멋쟁 해병방, 예, 거기에 그 이제 주가 조작 세력이 이종호하고 뭐 최모 씨하고 윤모 씨하고 이렇게 있어요.
네.
그 사람들의 친구가 이관형입니다.
아.
그래서 이 사건이 작년에 이렇게 불거졌을 때 김규현이가 민주당하고 이거를 다 꾸며가지고 제보 공작을 꾸몄다라고
네.
예예예.
그때 막 국힘 권성동 의원이 막 저를 저격하면서 막 난리를 쳤죠.
예. 난리 쳤었죠. 네.
그리고 3부는 3부 토건이 아니고 3부 골프다
골프다.
예.
라는 설을 만들어서 국힘에서 막 몰이를 하면서 저를 거짓말쟁이로 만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이거를 뒤에서 다 조작하고 제공하고 한 사람이 바로 이관형입니다.
아, 그래요?
예.
그림을 짜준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이종호랑 짝짝꿍을 하고 있는데 이걸 특검에 갖다 주고 이걸 제보해가지고 한문혁 부장검사를 이제 탈락시킨 거죠.
어, 어. 어.
이거를 하니까 너무 이상하잖아요, 이게. 예, 그래서 제가 좀 더 파봤어요.
어. 어, 네네네.
예, 그러면 우리 한문혁 검사가 어떤 검사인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저하고도 뭐 근무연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예,
어.
아.
원칙대로 잘 하는 사람인데 뭐 하는 사람이냐라고 하면은 우리 그 도이치 주가 조작 팀에 들어가가지고 열심히 수사를 했습니다. 수사를 하다가 이제 김건희한테 출석 요구까지 해요. 21년도에.
음.
근데 김건희 안 나와.
음.
한 두 번, 세 번 해도 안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대선 정국되면서 수사 흐지부지되고 윤석열이 당선이 되죠.
그렇죠.
그러고 나서 한문혁 부장검사는 이 수사팀에서 잘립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딴 데를 떠돌죠.
음.
뭐 그러다가 지금 다시 이제 김건희 수사팀이나 이런 데 들어가고
아.
네.
하는 건데 이거를 기억하실 거예요.
네네.
한문혁 검사가 자기가 기소했던 권오수 뭐 도이치 회장이라든가 이종호 이런 사람에 대해서는 재판에 계속 나가서 합니다.
음.
예, 그 공소유지팀을 윤석열이 아주 싫어해가지고 막 누구는 이제 자르고 유학 보내고 뭐 막 해요. 그래갖고 거의 한문혁 부장검사 마지막에 거의 혼자 남아요.
어.
오.
음.
그래서 여기도 이제 그만둘까 하다가 그래도 이거는 마무리해야지 하면서 끝까지 공소유지를 하는데 이 뉴스를 기억을 하실 거예요.
네.
많은 분들이. 김건희랑 최은순 모녀가 도이치 주가 조작으로 얻은 차익이 23억 원이다.
아.
네.
이거 기억하시죠?
검찰 의견서에 있었잖아.
네, 검찰이 의견서를 냈잖아요.
그렇지.
네, 그래가지고 사실 그 당시에 이게 상당한 반향이 됐고 대검이랑 용산에서 반응이 어땠을까요?
이거 난리 났었어.
이거?
이건 어떤 새끼야 이랬겠지.
누가 썼어 이 의견서?
그랬겠지. 어.
어떤 놈이 썼어? 엄청 색출을 들어갑니다.
어. 음.
네, 그거 의견서 쓴 검사 한문혁입니다.
누구냐?
아, 한문혁이야?
네.
아.
그리고 사실 이것도 기억하실 거예요. 그 쩐주가 한 명 더 있어요. 김건희 말고.
맞아요.
손모 씨라고.
아, 손모 씨.
네, 이름도 참 특이한데.
음.
어.
네, 그 사람이 1심에서 무죄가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거 용산에서 어떻게 하냐. 옳았구나.
음.
이거 2심에서도 어차피 무죄 나오면 김건희도 쩐주고 얘도 쩐주인데 얘 무죄 나왔으니 김건희도 무죄다.
음. 음.
김건희 무혐의 준비해.
음.
이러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렇게 입장을 냈어 실제로.
아,
맞아요.
대통령실이 도이치 관련해 한 번도 입장 안 내다가 전주 손모 씨가 무죄가 나오니까 전주 손모 씨가 무죄면 김건희도 무죄다라는 처음으로 입장을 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저한테.
예.
이 엄청나게 활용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갑자기 그 공소 유지하던 그 검사팀이 공소장 변경을 해버려요. 그 손모 씨에 대해서.
손모 씨에 대해서.
네. 그 주가 조작 방조죄로. 이거 그래. 그 본범으로는 안 될 수 있지만 방조죄로는 이거 유죄 나온다.
아, 좀 낮춰가지고.
네, 그렇게 공소장 변경을 해버리고 그게 먹혀가지고 2심에서 유죄로 뒤집혀요, 이 사람이.
손모 씨 유죄됐잖아.
네.
오.
그래서 국면이 전환됩니다.
그렇죠. 이게 전환되면서 결국 김건희에 대한 조사가 불가피해지는 거죠.
맞아.
그러면서 이제 결국 김건희를 부르네 마네 하다가 뭐 그 황제 조사, 뭐 출장 조사, 그것까지 하면 무리수를 두면서 결국 불기소를 하게 되는 건데요.
맞습니다. 콜검. 맞아요.
그때 이 공소장 변경을 하는 거를 좋아했겠습니까?
아니, 다
싫어했겠지.
검찰 대검 용산에서 절대 못하게 하려고 온갖 외압을 넣습니다.
예.
여기에 대해서. 그거 그냥 뚫고 아니야 이거 해야 돼라고 하면서 밀어붙인 검사가 한문혁이에요.
아, 진짜?
아, 아니,
그래요?
네.
한문혁이야?
아니,
저는 사실 이거를 알고 있죠.
예.
그래?
예, 와, 예.
네, 아는 사람이니까. 그러면서 이 사람이 지금 그러다가 또 광주로 좌천이 돼요.
아, 좌천까지 됐어요?
예, 사실 이 사람이 일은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을 좋아하는 윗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때 그 막 높은 사람들이 좋아해서 대검으로 가게 돼 있었어요. 내정이 됐었어요. 대검으로 가기로 돼 있었는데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광주로 가게 된 거야.
아,
뭐지? 용산에서 틀었다.
아, 오,
예, 그래서 날아가요. 이런 스토리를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 이 한문혁 이종호가 딱 만났다는 이 사실 봤을 때 이게 너무 이상한 거예요.
와,
아,
알아봤더니 뒤에 이종호랑 이관영이 있는 거죠.
아,
그러면 그럼 제가 내린 결론은 이건 뭐냐?
네네네.
이종호가 처음에는 그 의사 있잖아요.
네.
네.
사진에 나오는 의사. 그게 뭐냐, 누구냐면은 이제 한문혁 검사 지인인데 한문혁 검사 자녀들이 좀 아픕니다.
의사.
예, 아파가지고 그 의사의 도움을 좀 많이 평소에 받는다고 해요.
어,
그래서 친해가지고 그 의사를 만나러 간 거예요.
아,
예, 뭐 친분 있어 술도 자주 먹고 하니까 만나러 갔더니 거기에 이제 이종호가 와 있던 거죠.
어.
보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저의 약간의 가공이 들어가는데 이종호는 자기가 검찰에 아는 사람이 많아요.
뇌피셜. 피셜.
관리하는 검사들도 많고 여기다 하다 보니까 수사 대비하다가 이 도이치 수사팀에 한문혁 검사가 새로 합류한다더라.
어.
도중에 합류하거든요. 한문혁은.
음.
합류한다더라 하니까 이종호는 그러면 한번 작업을 걸어볼까? 라고 해가지고 어떻게 접근해서 그 자리에 온 것 같아요.
음. 아, 그 술자리까지.
예, 그렇죠.
어.
그래가지고 그날은 근데 이제 아마 이제 침만 묻혀놓잖아요. 보통 처음에 내가 블랙펄 이종호다 이러면 이제 한문혁이 뭐야 씨 하면 가버릴 거 아니에요.
음. 아, 어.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그냥 그냥 사업하는 사람이다.
안면 트는 정도.
예, 요런 정도로 하고 그냥 그 자리는 끝났던 것 같습니다.
음.
그 뒤에 이제 한문혁이 와가지고 사건 보다 보니까 이종호가 그 사람이 이 사람이었던 거예요.
음.
근데 이 사람을 그럼 그게 제일 중요하죠.
어떻게 했어? 그게 중요해. 그게 중요해.
그게 중요하죠.
이게 중요하다고.
어,
그래서 사실은 한 달 반쯤 뒤에 그냥 이종호 바로 구속시켜버립니다.
어떻게 했어? 아, 구속했어.
어,
네, 바로 구속이에요. 그러니까 첫 타 구속이 이종호였어요.
아, 그래?
네, 그러고 그냥 이종호 구속 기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김건희 뭐 공소장 변경 23억 차이 이게 다 한문혁 검사한테서 나온 거란 말이죠.
어.
그러고 나서 김건희 특검이 되니까 거기 또 이제 수사팀장으로 들어가가지고 김건희까지 구속을 시켜버립니다. 이종호 또 구속시키고.
음.
이러니까 이종호 입장에서는 하나도 안 통한 거잖아요, 이게.
음,
그렇죠.
음.
예, 그리고 한문혁 검사 밉겠죠.
음.
그러니 내가 옛날에 그냥 찍어놨던 그 사진, 예, 이걸로 일단 한문혁 검사한테 복수해야 한다고 딱 까서 스크래치 내고, 이게 나면 또 이제 요즘에 김건희 특검 이것저것 말이 많은데 이걸로 김건희 특검까지 흔들어서 특검 자체의 신뢰성을 저하시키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 거다.
아. 음. 네. 음.
예,
아.
음,
저는 이런 측면이 있다라고 지금 보는 거죠.
음.
물론 한문혁 검사가 모든 걸 다 잘하고 완전 무결한 사람이냐?
그건 아니야. 내가 안 그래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예, 그렇지는 않죠.
그러니까 지금 이종호의 측근 이관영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번 판을 뭔가 조금 흠집을 내려고 뭔가 뒤에서 계획하에 공작을 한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다고 해서 한문혁이 아주 위대한 사람이냐?
네.
그거는 또 아니지. 그거는 이제 그게 뭐 하나가 김영 하나가 아닌 이런 관계는 아닙니다.
음.
그 지금 잘 지적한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런 생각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애초에 아무리 뭐 자녀와 관련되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런 뭐 의사랑 그렇게 자리를 갖는 것 자체가 별로 좋지도 않아 보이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논란이 됐던 부분은 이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은 원래 그럼 서울중앙지검에 수사했을 때 미래에셋 증권사 직원과의 녹취로 그 부분을 왜 그 뭐 다른 것 6개인가 중에서 다 해놓고 그거 하나는 일부러 빼놓은 거야?
녹취. 그렇지, 그 얘기 해야지. 김건희 것만 안 했잖아.
이런 생각 안 할 수가 없고, 또 특히 김건희 특검 내에서는 최근에 검사들이 이거 우리 저 이러면 검찰청 도로 갈래요.
그렇지. 항명 40명이 들어가 있잖아.
항명하고 있고, 예, 라원형 정도가 아니라 팀장이다 보니까 이 사람이 이제 앞장섰던 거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 당연히 나오고요.
그렇지. 그렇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런 어떤 입장이냐면, 사실 대한민국의 검사 숫자가 전체 숫자는 2,000명이 좀 넘습니다. 2,200명 정도 돼요. 그런데 뉴스에 나오는 사람들은요, 딱 정해져 있어요. 보시면 뭐 예를 들어서 엄희준이라든가 박상용이라든가 특수부를 중심으로 해서 아까 이제 수사를 잘한다고 하셨지만 그렇게 눈에 띄는 사람들은 조직 내에서 어디나 10% 정도가 일을 잘 할 거 아니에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중요 사건을 맡았던 사람들은 서울중앙지검이라든가 수원지검 이런 데 딱 정해져 있어요. 저는 검찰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는 이미 더러워진 칼이라고 봅니다.
네.
검사 동일체 원칙에서도 여기는 해체될 수밖에 없는 조직이고, 그런데 지금의 이 일을 하는데 쓸 수 있는 칼도 그 더러워진 칼인 거예요.
네. 네.
음.
역설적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필요한 부분을 견제하고 감시하고 바라봐야 되지만 그 사람들 보면서 모든 것이 깨끗하고 다 신념 있는 사람을 찾는다?
네.
아무도 없어요.
그렇습니다.
그건 아무도 없어요.
네네.
그래서 지금 이 사람에 대해서도 공과를 잘 따져봐서 진짜로 지금 김규현 변호사가 제기한 것처럼 만약에 뒤에 이광연이라는 사람이 공작이 있어서 이 사람이 밀려나게 된 거라면
네.
음.
거기에 넘어가는 거는 우리 피해일 수밖에 없는 거고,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진짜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었다라면 감찰을 통해서 밝혀질 것 같은데, 저는 이 생각이에요.
네.
대검에서 만약에 감찰해서 이 사람 징계하잖아요. 이 사람 깨끗한 사람일 거예요.
<laughs> 아니, 뭐 그렇게는 뭐, 네.
<laughs> 아니 그냥 반은 농담이고 반은 진심이에요. 왜냐하면 최근에 쿠팡 사건 봐요. 문지석 부장검사를 감찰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예. 지금도 그러니까 뭐냐면 아직도 검찰 조직 전체는 훨씬 더 더러운데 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그걸 우리가 잊고 갑자기 특검에 갔으니까 특검 검사들은 정의로워질 거다? 이럴 수는 없는 거예요.
네.
지금 특히 그 문제가 되는 게 대검 그 감찰부장은 사실 전 정권에서 박아놓고 갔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그 사람인 거고요.
맞습니다. 맞아요. 네네네.
사실 이제 압수 녹취 부분하고 김건희 특검의 지금 검사들 얘기를 하면은 그거는 좀 제가 이거 좀 알고 있는 게 있어서 말씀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어어어어.
압수를 보면은 한문혁 검사나 도이치 수사팀이 사실 4년 전에 김건희 녹취를 확보해놓고 예, 덮었다가 4년 뒤에 정권이 바뀐 것 같으니까는 다시 이걸 꺼내가지고 이제 확보한 것처럼 한 거 아니냐라는 의혹이 제기됐던 적이 있었죠.
음. 미래에셋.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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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거는 사실 제가 알아본 바로는 그건 사실이 아니다.
음.
예, 라는 건데 어떤 거냐면 4년 전에는 사실 급하게 수사를 시작을 했어요. 왜냐하면 대선이고 시작되기 전이기 때문에 수사팀이 빨리 수사를 한 부분이 있고 그 당시에 압수를 했던 거는 범위를 어떻게 정해서 청구를 했냐면 그때 한 계좌가 김건희 것만 있는 게 아니고 100 몇십 개가 있었습니다.
네.
140 몇 개의 계좌에 대해서 각 계좌 거래 내역에 관한 보존 자료, 녹취 포함 이거를 청구를 했더니 해당 계좌 우리가 뭐 이제 전화 주문을 할 수도 있고 HTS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하잖아요.
네네네.
그 계좌 거래 내역에 딸린 뭐 이런 녹취 이런 것들만 온 건데 거기에는 김건희의 우리가 아는 이번에 녹취가 없었다고 해요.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했느냐?
네.
김건희만 타겟을 삼아서 올해 초에 김건희와 관련된 모든 녹취록으로 해갖고 새로 청구를 한 겁니다. 그랬더니 거래 계좌 내역 거기서 온 것뿐만이 아니라 고객센터 뭐 통화라든가 뭐 이런 다른 경위에서 통화한 그것까지 싹 다 딸려서 이번에 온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 여기서 김건희 그게 발견이 싹 다 된 거죠.
네.
물론 4년 전에 그럼 왜 싹 다 안 했어? 라고 결과론적으로 이제 우리가 비난을 할 수 있어요.
네네.
그렇지만은 의도적으로 이거를 4년 전에 이제 할 수 있음에도 안 했다라고 보는 것은 조금 과한 측면이 저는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무엇보다도 4년 전에 그 압수영장을 한문혁 검사가 안 했습니다.
아, 그건 한문혁 작품이 또 아니에요?
네, 한문혁이 오기 전에 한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진짜 그래요. 저는 이제 걱정되는 게 가뜩이나 김건희 특검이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검사들 이제 돌아간다라는 그런 항명 의혹도 제기가 됐었고 힘이 많이 좀 뭐 태업한단 말에서 좀 빠져 있는데 이런 일이 벌어져서 더 빠져버리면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결국 이제 손해는
네.
국민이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태업을 하는 검사들은 이것도 실명을 밝히면 막 들어올 것 같아서 좀 그런데 그 한문혁 검사 그쪽 팀이 아니고
네.
다른 팀이에요?
그죠.
예?
네?
뭐라고?
하여튼 그
<laughs> 말 못할.
아, 뭐야, 뭐 가족 오락관을 해, 갑자기.
다른 그 팀 있어요. 거기가 지금 진원지래요 지금. 예.
아, 그럼 지금 진원지가 약간은 잘못 알려진 부분인데, 왜냐하면 한문혁 검사가 진원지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아요. 알고 계신 분들도 많아요.
거기 서열이 제일 기수가 제일 높거든요.
아, 한문혁이
기수가 높죠.
파견 검사들 중에 예, 기수가 제일
이제 기수가 제일 높아요.
근데 기사에 그런 말 많던데요.
높으니까
한문혁 검사가 주도했다고.
아 그거는 사실 좀 오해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 부분에 대해서. 근데 뭐 그거는 이제 나중에 감찰이든 뭐든 하면서 그거 뭐 밝혀지면 될 것 같고 제가 근데 사실 제가 화가 나는 건 이런 거예요.
네네.
제가 뭐 한문혁 검사를 뭐 제가 좋아해갖고 뭐 변호를 해줘야 되겠다, 이 사람 살려야 된다 이러려고 한다기보다 이거죠.
네네.
지금 이게 이종호 이관영이 뒤에서 지금 짜놓은 판이거든요. 이게.
네네네.
이거에 지금 특검이 다 놀아나고 우리 진영 전체가 지금 이 위에서 지금 춤을 추고 있는 여기서 누가 웃고 있겠어요?
그러면 안 되지.
지금 이걸 보면서.
네, 뭐 그렇죠. 네.
예, 이종호 막 낄낄대고 있을 거 아니에요. 저것들 봐라 지들끼리 지금 갈라가지고 저거 막 싸우고 있다 이럴 거 아니에요. 이게 저는 제일 화가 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저는 또 이종호 이관영한테 한번 또 당해본 사람이니까.
네, 네. 아, 그게 이제 핵심이죠, 사실은.
예.
네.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종호의 최측근 이관영이 예를 들어 공작을 벌이고 있는 중이다. 그렇다고 해서 한문혁이 아주 위대한 사람, 요렇게 바로 건너가는 건 아니라는 거야.
그런 거 없어요. 그 얘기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각자 사안별로 우리가 좀
예.
예.
볼 필요가 있는 것
그건 이제
그래서 제가 오죽했으면,
같다.
감찰을 통해 가지고 그건 이제 또 밝혀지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거고, 예, 그렇게 하면
예.
오죽했으면 더러운 칼이지만 쓸 수 있는 칼은 그거밖에
됩니다. 예. 그렇죠.
그렇지,
그리고
없다라고 제가 그렇게 표현한
그렇지.
사실은 이제 만약
겁니다.
예.
이런 농간이 나올 때마다 우리가 이 사람들을 그냥 막 다 쳐내고 나면은 결국에는 누가
그러면은
없어요.
남겠어요, 검사들이.
이제 쉽지 않지, 현실적으로.
정말 정말 폐기물 같은 그런 사람들만 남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맞아요.
이게.
네. 아, 그러니까 뭐 나는 뭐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한문혁이 뭐 23호 의견서 작성한 거는 저는 굉장히 잘했다고 봅니다.
네.
그러나 녹취를 그때 확보하지 못한 거 저는 매우 문제가 있다고 보는 입장이에요. 그리고 한문혁이 윤석열 정권에서 좌천성 인사를 당했다고 해서 그 자체만 놓고 봤을 때 그것이 훌륭한 검사라는 증거가 될 수 없다. 왜냐? 이원석 검찰총장도 윤석열 정권에서 <laughs> 핍박받았어.
맞아, 맞아, 맞아.
잘렸잖아요.
근데 이원석이 뭐 어마어마하게 위대해갖고 훌륭히 수사를 해서 핍박받은 건 아니거든.
패싱당하고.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사안별로 우리가.
그렇죠. 윤석열도 대구로 쫓겨갔었어요.
그러니까.
<laughs> 쫓겨갔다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네. 예.
네.
사안별로 볼 필요가 있다.
네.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김건희 특검이 힘이 빠지면 결국 국민이 이제 손해가 보니까 현실적으로 조금 우리가 감안할 부분도 좀 있지 않겠느냐, 뭐 그 정도 좀 생각이 드네요.
음.
네.
특검과 특검보들이 잘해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그러니까 아까 뭐 더러운 칼 무슨 칼 얘기를 했는데 그 칼을 제대로 쓰는 거는 민중기 특검과 그 아래 지금 새로 이번에 두 분까지 들어간 특검보들이 팀별로 다 팀장을 맡고 계시니까 이분들이 잘 하셔야 돼요.
네. 그래요. 네. 네.
이분들이.
이번에 그렇지 않아도 추가로 임명된 새로운 특검보가 있는데요.
네.
뭐 소개를 좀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얘기해 주신 대로 김건희 특검팀의 새 특검보로 김경호 변호사와 그리고 박노수 변호사 이렇게 두 분이 새로 임명이 됐습니다.
네, 둘 다 이제 판사 출신이에요.
네.
네.
공소유지에 좀 신경을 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참고로 그 김경호 변호사 매불쇼에 나오는 분으로 <laughs> 알고 있는 분들이 많아.
아, 저도 예, 락커 김경호
저도 처음에 그런 줄 알았어.
락커 김경호 변호사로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경우가 많아.
변호사인 줄 알았어요.
네.
네.
그래서 굳이 사진을 띄웠습니다.
예.
그분 아닙니다.
네.
아니 일부 언론에는 그분 사진 나간 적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분 아닙니다.
예.
네.
네.
<laughs>
자, 이 선택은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살짝 <laughs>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조금 전에 얘기를 했던 것처럼 아직 우리는 김건희 특검에 기대하고 있는 바가 많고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벌써 공소유지에 관심이 더 있다라면 어느 정도 정리를 좀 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이 좀 들어요.
수사의 방점이 찍히지 않고,
물론 이분들이 가서 그 일이라도 잘해주시면 되는데, 근데 김건희 특검은 김건희 특검에서 설령 이 김건희 특검, 민주기 특검이 계획하고 있는 어떤 정리 단계에서 끝나더라도 나머지 것들은요 두고두고 계속 해야 되고요. 확실하게 다 밝혀야 되고요. 지금 새롭게 나온 것만 해도 그 왜 경복궁 그렇게 자주 왔다 갔다 한 거야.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계속해서 다 밝혀내야 되는데 몇 년이 걸리더라도 그러려면 우리끼리 싸우고 우리끼리 실망하고 아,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안 돼.
예.
근데 이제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 특검은 김건희 특검이 가장 긴데 수사 기간이 12월 초인가 끝나요. 초 중순 하여튼 올해 안에 특검 수사가 다 특검이 수사 기간이 다 끝나고 그 다음에 기소하고 공소 유지 이제 재판 단계로 넘어가거든요.
네.
그러면 특검의 시간 현재 3대 특검은 11월 말 12월 초에 특검의 시간이 끝나고 다음에는 이제 법정의 시간이 온단 말이죠.
그렇긴 하죠. 네.
근데 저는 처음에 3특검 할 때도 야, 이거 김건희 특검은 기소할 부분과 추후 수사로 남겨야 될 부분을 잘 가르마타는 게 중요하다. 왜냐하면 김건희 <laughs> 3년 동안 한 일이 너무 많아서 이 기간 동안에 기소를 다 하기 어렵다라고 저는 판단을 해요.
너무 많아요. 네.
그러면 기소할 부분을 딱 정리해서 공소유지하면서 나머지 부분들 추가로 경찰에서 이제 원래 뭐 검찰도 수사 권한이 있긴 합니다만은 끝나고 나면 다 경찰로 넘어가야 되니까 경찰이 경찰 특수본에서 수사를 해야 돼요. 수사를 해 나가면서 이게 또 바로 그냥 경찰한테만 맡겨도 되냐, 또 다른 특검이 필요할 거냐에 대해서 11월, 12월경에 저는 국회가 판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수사 결과를 봐서 그래서 판사 출신이 가서 기소할 부분과 추가로 수사할 부분을 가르마타고 추가 수사를 경찰에 맡겨도 되냐 아니면 또 다른 특검이 필요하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국회가 책임 있게 김건희 특검과 3대 특검, 특히 김건희 특검과는 책임 있게 논의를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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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방금 말씀하신 거는 물론 뭐 이제 특검이랑 조율을 하겠습니다만 어찌됐든 국회 차원에서 그걸 주도하는 거군요.
예. 네. 아, 그렇죠. 특검을 하려면 새로운 특검이 필요. 저는 저들에게 줘야 될 메시지는 요 특검 기간이 끝나면 아이고 살았다. 이제 끝났다.
아, 그게 아니라는 메시지.
이게 아니라는 걸 보여줘야 돼요.
아, 좋다 이거는.
이거 아니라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거 아니라는 거 보여줘야 돼.
끝까지 간다.
그래서 상설특검법을 좀 사전에 좀 정비를 해놓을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저는 생각도
아, 네.
그것도 필요합니다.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지금 상설특검법이 규모가 너무 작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상설특검법으로도 좀 규모를 늘려서 할 수 있도록 미리 정비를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김건희 특검에 남은 부분 나눠가지고 뭐는 상설특검으로, 뭐는 국수본으로, 뭐는 어디로 이런 식으로 좀 나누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상설 특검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검사 숫자가 너무 작다는 게 있고요. 하나는 양당이 합의하에 추천하게 돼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김건희 특검은 양당이 합의하에 검사를 특별검사를 <laughs> 추천하는 게 맞습니까?
그건 말이 안 되지.
전 이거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건 말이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김건희 특검 관련한 이야기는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뭐 댓글에도 이제 뭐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만 핵심은 김건희 특검이 예쁘든 밉든 어찌 됐든 간에 그게 유지가 되긴 해야 된단 말이야.
그렇지.
예, 잘못된 부분은 우리가 얘기를 하지만 예, 어쩔 수 없어요.
맞아요.
현실이야. 현실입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